안녕하세요, 빽담화티비입니다. 요즘에 기준금리가 오르면서 사실 좋은 소식은 별로 없습니다. 대출금리도 오르고 주식도 떨어지고 집값도 계속 떨어지고, 하지만 적금과 예금 위주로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요즘처럼 또 좋을 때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최근에 카카오뱅크에서 무려 칠 퍼센트라는 이자를 주는 적금을 출시를 했습니다. 바로 카카오뱅크 이십육 주 적금이라는 상품인데, 이 칠 퍼센트라는 금리 굉장히 매력적인 거죠. 왜냐면은 보통 펀드를 운용하는 자산운용사의 일 년 목표 수익률이 한 팔 퍼센트 정도 잡거든요. 그러니까는 칠 퍼센트의 금리는 사실 주식 뭐하러 해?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높은 금리예요. 일단 겉에서 봤을 때는 이 굉장히 매력적인 카카오뱅크 이십육 주 적금, 과연 어떤 상품인지, 어떤 컨셉을 갖고 있는지, 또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십육 주 적금, 요게 좀 생소할 수 있죠. 적금은 보통 뭐 일 년 만기, 이 년 만기 이렇게 연 단위로 끊고 좀 짧아봐야 이제 육 개월 만기 적금도 뭐 가끔 있는데, 이십육 주 적금, 월로 환산하면 육 개월 적금이기는 한데 보통 적금 생각을 하면은 매달 한 번씩 납입을 하잖아요. 근데 이 이십육 주 적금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매주 납입을 하는 컨셉의 적금이에요. 이십육 주 동안. 그리고 처음에 설정했던 금액만큼 매주 돈이 늘어납니다. 그러니까 첫째 주에 만 원으로 시작을 했다. 그럼 이 주차에 이만 원, 삼 주차에 사만 원, 뭐 십 주차에 십만 원 이렇게 매주 납입을 해야 될 저축액이 늘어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시작하는 금액이 만 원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우습게 보고 시작을 섣불리 하시면 안 됩니다. 왜냐면은 십오 주차, 이십 주차 이렇게 되면은 투입되는 돈이 십만 원이 넘는 거고, 한 달로 따지면은 이제 백만 원씩 납입을 해야 돼요. 그런데 이 적금은 이십육 주 동안 중간에 납입을 실패하면은 칠 퍼센트라는 이자를 고스란히 주지 않기 때문에 이 스타트하는 금액의 설정을 하는 데 있어서는 좀 신중하셔야 됩니다. 그런데 도대체 이런 컨셉의 적금은 왜 나온 것일까? 뭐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컨셉의 적금이 사실 수익률이 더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. 하지만 저축을 하는 습관을 개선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음, 활용할 만한 가치는 있다라고 봅니다. 그런 분들 있잖아요. 내가 이번 달에는 당장 돈이 없는데 뭔가 저축은 하고 싶고, 그런데 이게 또 여유 자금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자니 또 계속 미뤄질 것 같고, 그래서 일단은 소액이라도 시작을 해보자, 이런 분들에게는 적합할 수가 있습니다. 카카오뱅크의 이십육 주 적금의 정확한 개요를 좀 살펴보면은 일단 기본금리가 삼 점 오고 우대금리가 삼 점 오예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우대금리는 이십육 주 동안 차곡차곡 잘 쌓아야지만이 지급받을 수 있는 이자입니다. 그리고 만기는 이십육 주 육 개월이고 가입 가능한 금액은 천 원부터 만 원까지입니다. 그럼 실제로 만기 때 쥐는 이자 금액은 얼마나 될까요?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. 가입 금액이 만 원이면은 총 납입해야 될 금액은 삼백오십일만 원입니다. 생각보다 꽤 큰 돈이죠. 그리고 여기에 칠 퍼센트 금리가 적용이 되면은 만기 예상 금액이 약 사만 삼천 원 정도. 여기에 이자 소득세를 떼면은 삼만 원대 후반이 되겠죠. 자, 어떠세요? 한 삼백오십만 원 넣었는데 이자 한 삼만 얼마 준다고 하니까 좀 허탈하지 않습니까? 어, 수익률로 환산을 하면은 원금 대비해서는 한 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니까 칠 퍼센트? 이 도대체 나머지 육 퍼센트는 어디 간 거야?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죠. 하지만 이것은 카카오뱅크 이 이십육 주 적금이 잘못된 게 아니죠. 내가 첫 달부터 삼백오십을 넣지 않고 첫째 주에는 만 원, 이 주차에는 이만 원 이런 식으로 처음에 굉장히 작은 돈이 들어갔고 정작 큰 돈이 쌓였을 때는 고스란히 그 칠 퍼센트의 이자를 받는 시간이 너무나 짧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적금 상품들은 다 비슷비슷하지만 생각보다 이자 소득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실제로 육 개월 적금이랑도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. 삼백오십만 원 정도의 돈을 납입을 하려면은 매달 한 오십팔만 원 정도 납입을 하면 되는데 육 개월 동안. 그런데 만약 육 개월 만기에 금리 오 퍼센트 적용해주는 적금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과연 이 육 개월 만기 적금은 이자 금액이 얼마일 것인가? 세전으로는 오만 천 원 정도를 받을 수가 있고 세후로는 약 사만 원대 초반의 이자 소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금리는 무려 이 퍼센트나 이 카카오뱅크 이십육 주 적금이 높았지만 그냥 첫 달부터 오십팔만 원 정도씩 납입을 하는 육 개월 만기 적금이 금리가 이 퍼센트나 낮음에도 불구하고 육 개월 뒤에 내가 받을 수 있는 이자의 금액은 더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결론은 뭐냐면은, 그러니까 저축을 해서 이자 소득, 투자 소득을 극대화하려면은 처음부터 큰 돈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 적금의 이자는 아무리 높아봤자 생각보다 그렇게 큰 금액의 이자 소득을 얻을 수가 없고, 그래서 중요한 게 적금으로 목돈을 만들어서 이 목돈의 이자는 일 퍼센트의 차이로 금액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목돈에 대한 재테크는 금리 일 퍼센트가 굉장히 중요하죠. 하지만 적금은 금리가 생각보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그냥 차라리 한 주라도 더 빨리 시작을 하는 게 좋고, 혹은 한 달에 돈 만 원, 이만 원이라도 더 많이 적금에 불입을 하는 게 금리 일, 이 퍼센트보다 훨씬 더 큰 금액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이니까 이 점을 좀 유의해서 재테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카카오뱅크 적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적금을 하실 때 금리도 중요합니다. 그렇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한 달에 얼마나 더 저축을 하느냐, 그 돈 만 원을 더 저축을 하는 게 훨씬 더 만기 때 큰 금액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고요. 오늘 내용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